그날은 국화축제를 준비하는 날이었다. 꿈이라도 꾼 것일까라고 생각했지만 그건 꿈이 아니었다.
내가 귀농 담당자라고?
내가 국화 담당자라고? 이게 화단국이고 이게 백마. 아, 국화 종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야, 근데 너 백제고도부여국화축제 얼마 안 남은 거 알지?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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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진짜 국화 담당자 맞아요?
어, 죄송합니다.
국화 담당자 맞습니다.
국화 담당자 맞습니다.
어, 여긴 어떻게?
함께 만들어가자. 백제고도 부여국화축제.
けどいざその姿この目に映すと君の前前前世から僕は君を探し始めたよ。その騒がしい声と涙をめがけやってきたんだよ。そんな革命前夜の僕らを誰が止めると言うんだろう。もう迷わない君のハートに旗を立てるよ。
왜 이렇게 웃고 계셔?